안 돼. 그래도 어떻게 사람을 바다에 넣을 수가 있어. 안 돼. 그렇게 할 수 없어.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뒤집어 다 죽을 거예요. 나를 집어 던져주세요. 저기 저기 저기다가 바닷속에 던져 넣어주세요. 자, 한 번 더. 어떻게 됐어요? 요나를 바다에 집어넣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아니야, 그냥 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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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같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죽이지 않으셨어요. 큰 big fish를 준비해 주셨어요.
고고고고고고 fish 나와라. 비비비비비 빨리 나와라.
Fish 어디 있어요? 저거 네 성주라. 자, big fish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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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배가 고팠는데 어, 맛있는 밥이 왔네. 음, 내가 저 밥을 먹어야 되겠다. 자, fish 밥 먹으러 오세요. 오, big fish가
이리 오세요.
Big fish. 와, 어, 무서워. 어, 저 fish가 나를 먹으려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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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big fish가 조나를 입을 크게 벌리고 먹었어요. 그랬더니 파도는 파도는 조용해져서 이제 이 사람들은 갈 수가 있어요. 저쪽으로 이 사람들은 갔어요. 이제 이 사람들은 조용히 섰고 하나님이 이제 용서해 주셨나 보다. 어떻게 됐을까 요나는? 요나 어떻게 됐을까? 안 죽었을까 정말? 네. 볼 거야. 요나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고기가 확 먹었는데 살아있다고요? 네. 한번 볼게요. 어? 조나! 다시 한번. 친구들이 knock knock 했어요. 시작!
Knock knock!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 뭐라고요? Please, please help me. 소리가 속에서 나는데? 볼게요.
와. 와.
어! Fish inside <coughs> 썩은 냄새가 나요. 볼게요. 음, 음, 음.
아, 누가 캔을 버려가지고 고기가 캔을 먹었어요. 에, big fish가 shell도 먹었고요. 어? 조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거 조나죠? 이거 조나예요? 아닌가? 다음. 어, 여기 있다. 큰 거. 이거 조나예요? 어디 갔을까? 얘도 아닌데. 어, 문어도 먹고. 아! 여기 누구 신발 한 짝이 여기 들어있네? 누가 신발 바다에 빠뜨렸나봐. 신발도 먹었고, 니모도 먹었네? 아, big fish야. 니모 먹으면 어떡해.